어떤 사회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때 정말 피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어린이든 뭐 나이 드신 분들이든 어떤 사람이든 정말 봐주는 것 없이 강력한 대응을 했었거든요. 그걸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많이 아팠었는데 한국에서 그게 그냥 자유롭게 본인의 의사를 전달해주는 그런 행위인 것 같아서 카자흐스탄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에서 좀 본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안녕하세요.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봤을 때 한국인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지 막 일반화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네, 일단 첫 번째, 제가 한국에 와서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시위가 굉장히 자유롭다는 점이었는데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시위를 하는데 소규모이든 아니면 정말 대규모이든 폭력 시위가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이 폭력 시위가 없다는 게 저는 굉장히 신선하고 또 사람들이 시위를 하는데 자기 주장 그리고 자기 의견을 내놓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거를 굉장히 질서 있게 현명하게 전달해주는 모습이 저는 굉장히 놀라웠거든요. 왜냐하면 카자흐스탄은 일단 시위 자체를 많이 안 하고요. 그리고 한국에는 이제 1인 시위가 굉장히 흔한데 카자흐스탄에서는 그런 광경을 전혀 볼 수가 없고 해외 뉴스에서 맨날 보여주는 그런 시위를 보면 경찰과 일반 시민들이 막 이렇게 충돌하고 막 싸우고 그 과정에서 이제 사람들이 다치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 한국은 그런 폭력 시위를 제가 본 적이 없어서 그 점이 굉장히 전 세계가 본받을 만한 시위의 좋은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카자흐스탄은 옛날에 그 시위가 있었는데 대통령 임기가 끝나서 새로운 선거 때 어떤 사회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시위를 하러 나갔었는데 그때 정말 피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나이 드신 분들도 나갔는데 어린이든 뭐 나이 드신 분들이든 어떤 사람이든 정말 봐주는 것 없이 경찰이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그런 강력한 대응을 했었거든요. 그걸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많이 아팠었는데 한국에서 시위라고 하면 그게 그냥 자유롭게 본인의 의사를 전달해주는 그런 행위인 것 같아서 카자흐스탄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에서 이런 폭력성이 없는 한국의 그런 시위를 좀 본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. <laughs> 저는 한국에 살면서 제가 모든 한국 사람들을 만나본 건 아니지만 제가 만났던 분들은 한 번도 과대평가하진 않고 자기 스스로 입으로 자랑한 적이 없어요. 물론 허세를 부리고 장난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정말 진지하게 자기 스스로를 막 이렇게 과대평가하고 막 그런 사람은 좀 본 적이 없어요. 비교적으로 카자흐스탄은 그런 경우가 간혹 가다가 <laughs> 좀 있긴 한데 은근슬쩍 자기 자랑을 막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사람도 있긴 한데 한국은 오히려 뭔가 일이나 본인의 행동이나 그런 것들을 좀 축소해서 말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가장 보편적인 게 이게 아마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텐데, 시험 기간에 보통 서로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어디까지 공부했냐? 아, 나 이번 시험 너무 망할 것 같아. 아, 나 공부 하나도 못했어. 이런 애들 꼭 있죠. 근데 꼭 이런 애들이 F를 받고, 그래서 저는 그거를 약간 거짓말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자기 스스로를 너무 낮추고 겸손한 태도로 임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것 또한 정말 본받을 만한 좋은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과대평가를 하지 않고 항상 그렇게 뭔가 축소해서 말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뭔가 심리적으로 사람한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점이 저는 좋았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음주 문화와 관련된 건데요. 한국 사람들이 이제 술 먹는 걸 되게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술자리를 좀 많이 나갔었는데 술을 남기지 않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. 보통은 엄청 빠른 시간에 막 이렇게 많이 마시거나 아니면 조금만 마셨다가 막 이렇게 뒀다가 맛을 막 이렇게 음미하고 막 그런 경우가 있는데, 한국은 정말 원샷, 소주는 무조건 원샷이고 맥주를 먹는다 하더라도 뭐 소맥을 먹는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다 마시고 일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술을 남기고 가는 경우를 정말 본 적이 없고, MT 때 이걸 정말 굉장히 많이 경험을 했었는데 MT 때 술을 안 먹고 MT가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. 아니면 술이 조금 남았다, 뭐 예를 들어서 맥주 뭐 한 병, 두 병, 뭐 소주 한두 병 이렇게 남았다 그러면 무조건 갖고 가요. 술을 버리진 않아요. 약간 술에 대한 그런 경건한 마음, 술 앞에서 뭔가 예의를 차려야 되는 <laughs> 약간 그런 문화가 있어서 저는 한편으로는 뭔가 낭비도 되지 않고 뭐 그렇다고 너무 막 죽도록 마시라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 낭비를 좀 최소화하고 집에 갖고 가더라도 나중에 그걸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런 절약하는 정신이 좀 많이 저는 인상 깊었어요. 술이 좋아요. 적당한 술이 좋아요. <laughs> 네, 그리고 네 번째는 성격과 관련된 건데요. 한국인 하면 나오는 성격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빨리빨리라는 <laughs> 성격인데요. 일상생활에서 이 성격이 정말 드러나는데 한국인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에도 굉장히 많이 드러납니다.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보통은 이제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막 자동으로 닫히잖아요. 그게 이제 엘리베이터가 설계되었을 때부터 5초라든지 7초라든지 그런 간격을 두고 닫히게 만들었는데 한국에서는 절대 그런 경우는 없어요. 무조건 이제 들어가서 사람들이 딱 타면은 자동으로 닫히진 않고 무조건 눌러야만 닫히는 그런 경우가 거의 다 그런 경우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그 엘리베이터 닫기 버튼도 항상 가장 먼저 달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엘리베이터 문이 자동으로 닫히게 냅두지 않는다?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를 절대 놓치지 않는 거. 이것도 약간 좀 시간과 좀 빨리빨리 그걸 타려는 약간 그런 성격과 관련된 것 같은데, 지하철에서 정말 뛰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, 예를 들어서 이제 안내 전광판에 지하철이 지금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, 그러니까 열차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다 보이잖아요. 근데 그게 열차가 왔는데도 저 같은 경우 아, 열차가 왔다, 내가 지금 뛰어가봤자 뭐 소용없다 이렇게 그냥 냅두는데 정말 뛰어가셔서 그걸 타시는 분들이 계세요.
많으세요. 그래서 저는 아, 한국인들은 절대 열차나 버스를 절대 놓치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놓치지 않는 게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타도 계속해서 공간을 만드는 굉장히 기적적인 모습을 <laughs> 많이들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절대로 대중교통을 놓치지 않는 거, 이것도 약간 한국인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에 좀 포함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이제 지하철이랑 이제 대중교통 관련한 건데요. 카자흐스탄에서는 굉장히 흔한 광경인데 제가 한국에 와서 뭐 엄청 많이는 아니고 아주 살짝 문화 충격을 받은 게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니라 중년이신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자리를 양보하지 않는 거. 물론 이제 간혹 가다가 양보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다 그런 건 아닌데요. 이게 약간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오히려 그게 자리를 이제 양보받으실 분? 그분한테 좀 예의가 아닐 수도 있다는, 그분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다는 그런 또 다른 측면에서 생각하는 게 저는 신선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도 저보다 조금이라도 좀 나이가 좀 있어 보이신다, 뭐 예를 들어서 40대시다 그러면 무조건 양보를 했었는데 그걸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물론 이제 감사해 하면서 자리에 앉는 분들도 계셨지만 그때 약간 생각이 확 달라졌어요. 한국 문화에서는 좀 안 맞을 수도 있구나. 뭐 지금도 양보를 잘 하지만 조금 눈치껏 봐가면서 이제 양보를 하고 있어요. <laughs> 왜냐면 이제 그분들의 입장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. 약간 좀 애매한 문제긴 한데 사회적으로 양보를 하는 게 맞지만 눈치껏 봐가면서 양보를 하는 게 낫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좀 길러졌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한국인들이 절대 하지 않는 행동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